He is poor, but he is happy. 자, but 앞에 뭐가 있어요? He is poor. He is poor. 그는 이다 poor. 가난한. 즉, 그는 가난하다 라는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 즉 절이 왔고요. But 뒤에 he is happy. He is happy. 그는 이다 happy. 행복한, 즉 그는 행복하다 라는 문장, 절이 왔어요. 이렇게 but이 절과 절을 지금 이어주고 있어요. 원래 제가 항상 주어 동사 하나만 와야 돼요 라고 강조했죠. 하지만 but, but 또는 and, 어, or 우리가 이제 또 배울 다른 접속사, 접속사가 있으면 또 올 수 있어요. 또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접속사 중요하고요. 접속사가 있으면 문장이 길어지는 거죠. 응? 그래서 그는 he is poor, 가난하지만 이라는 but, but, 하지만 이라는 but이 와서 그는 가난하지만 he is happy. 그는 행복하다. 그는 가난하지만 행복해요. 이런 뜻이죠. My brother is young, but wise. My brother is young, but wise. 자, 여기서 보시면 but 앞에 my brother is young. 나의 어, 남동생은 is young. 어려요. young이 어린, 젊은. 나의 남동생은 어리다. But 하지만 wise. 지혜로운, 현명한 이란 뜻이에요. 현명해요. 현명하다 라는 뜻입니다. 얘가 합쳐져서. 그러면 여기서 but이 어떻게 뭘 연결해 주는 것 같아요? 이거 알아보시는 분들. 응? 짱! 자, 보시면 but 앞에 보면 my brother is, 나의 남동생은 이다 라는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렇죠? young은 형용사, 젊은, 어린. 어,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이네요. But 하지만, 그러나 wise 지혜로운, 뒤에는 but 뒤에는 지금 뭐가 있어요? 형용사가 있네요. 단어 하나밖에 없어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거는 틀린 문장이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 어, 그거 괜찮아. 똑똑하셔. 이것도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저러한 의문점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왜 이게 맞는 문장이냐?
My brother is young but wise. 지금 누가 어리고 누가 지혜로워요? My brother가 나의 남동생이 동일한 거잖아. 지금 말하고 있는 그 young하고 wise가 누구야? 내 brother가 그런 거예요. 내 남동생이 동일해요. 동일하기 때문에 지금 뒤에 오는 그 동일한 주어 동사를 생략한 거예요. 생략하고 남은 걸 또 남은 것을 지금 가지고 한 거예요. 원래는 좋아요. My brother is young, but he is wise죠. He가 my brother랑 동일한 거잖아요. 그가 is wise하다. 그가 현명하다. 이렇게 똑같으면, 주어가 같으면, 앞에 나온 애랑 같으면 생략해 줄 수 있어요. 지금 동사도 같잖아. 생략해 주었어요. 생략해 주고 남은 애가 누구야? Wise, wise라는 형용사 단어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Young but wise.
단어와 단어를 지금 연결해 주는 게 되는 거예요. 동일한 걸 연결해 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어, 틀린 문장이 아니라 주어 동사가 뒤에 원래 있어야 되는데 생략된 거라고요. 생략되고 남은 애끼리 연결해 준 거라서 이건 단어와 단어예요. 그걸 이렇게 헷갈려 하시지 마세요. 음, 또 설명해 볼게요. 또 설명할게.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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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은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때 쓰는 접속사예요. 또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어, 선택을 할 때 쓰는 접속사. Do you like coffee or tea? Do you like? Do you like? 너는 좋아하니? Like. 좋아하다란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do, 주어가 you니까요. Do you like? 너는 좋아하니? 뭘? Coffee. 커피를. Or 아니면 tea. 마시는 차, tea를 좋아하니? 지금 A or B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쓰는 접속사가 or, or, or이에요. 즉, do you like? 너는 좋아하니? Coffee, 커피를. Do you like tea? 너는 tea를 좋아하니? 차를 좋아하니? 이렇게 or, or라는 접속사가 A or B 물어보는 거죠. 둘 중에 하나. 근데 지금 do you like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오는 tea 앞에 do you like이 생략된 거예요.
생략된 거예요. 생략하고서는 지금 뭐가 남았어요? Tea, 마시는 차, tea가 남았죠. 그럼 tea랑 같은 게 뭐예요? 커피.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or가 Do you like coffee or tea? 너는 커피를 좋아해? Or 아니면 tea, 차를 좋아하니? 이렇게 단어와 단어를 결국에는 연결해 주고 있는 게 커피 아니면 tea. 이런 식으로 단어와 단어를 지금 연결해 주고 있는 거예요. Or, or이. Do you go to school by bus or by subway? Do you go to school? 너는 학교에 가니? By bus, by bus. By 뒤에 교통수단이 오면 그 교통수단으로, 즉 버스로 학교에 가니? Or 아니면 by subway, by subway. 지하철로, 지하철로 가니? 자, 그럼 여기 or이 뭘 연결해주고 있습니까? 이제 여러분이 해보세요. 단어예요? 구예요? 절이에요? 지금 do you go to school? 똑같은 걸 물어보는 거죠. 너는 학교에 가니? By bus로, 버스로 학교에 가? Or 아니면 do you go to school? 넌 학교에 가니? By subway, 지하철로. 똑같은 거니까 뒤에 do you go to가 school이 생략된 거고 남은 건 결국 뭐예요? By subway. 음? 뒤에 이 or 뒤에 by subway 단어가 하나, 두 개 있네요. 하지만 주어 동사 없고요. Or 앞에 by bus. 물론 do you go to school 있지만 얜 뒤에 요거 생략된 거야. Or이 지금 결국엔 연결해주고 있는 게 뭐예요? 같은 게 by bus or by subway. 요 구와 구를 연결해 준 거예요. 구와 구예요. 섞여서 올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절이 아니에요. 절과 구가 아닙니다. 요거는 지금 동일한 게 지금 생략된 거기 때문에 결국에 얘네들이 성질, 같은 성질의 것이 뭐예요? 구와 구를 지금 연결해 주고 있는 거예요. Do you go to school by bus? 넌 학교에 가니 버스로 or by subway? 지하철로. 이렇게 그냥 해석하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제가 계속 왜 구가 뭐고 절이 뭐냐 해가지고 여러분을 더 헷갈리게 하냐. 뭐 해야 할 때는 뭐 크게 필요 없을 수 있지만서도 길게 보면 여러분 나중에 형용사가 단어가 달랑 하나 오지 않아요. 형용사 구, 형용사 절이 있어요.
형용사 절이 뭐겠어요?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형용사인 거고, 구는 형용사가 달랑 하나, 단어 하나만 happy, happy, happy만 있는 게 아니라 단어가 두 개 이상인 걸로 이루어진 또 형용사가 있다고요. 그런 걸 형용사 구라고 해요. 그때 또 설명을 어떻게 또 계속합니까? 여기서부터 맞춰 가자는 거죠. 짧은 거 나오고 할 때. 응? 자, 이렇게 단어가 두 개 이상 있지만 주어 동사가 없는 게 구예요. 지금 or이라는 접속사가 결국엔 지금 뭘 연결해주고 있어요? 구면 구. 이 구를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Kevin is fat, but his father is not fat. Kevin is fat. 케빈은 이다 fat. Fat이 뚱뚱한, 즉 is fat, 뚱뚱하다. But, but이 하지만, 그러나 상반될 때 쓰는 접속사가 but, but 하지만, 그러나 his father is not fat. His father, 그의 아빠는, 즉 이때 그의 아빠가 누구예요? 케빈의 아빠겠죠? Is not fat. 뚱뚱하지 않아요. 여기서
But, but이.
뭘 연결해주고 있어요? 응? 단어, 구, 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있죠? 지금 Kevin is. 주어가 Kevin is. 동사는 is. 여기는 his father. His father가 주어고요. 그의 아빠는 is. 이다 동사. 이때는 생략해 줄 수 없어요. 왜요? 똑같지 않잖아요. 똑같을 때 생략하는 거예요. 같을 때, 같을 때 생략해야지. 지금 다른데 그러면 문맥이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없어도 누군지 뻔히 알 수 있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생략해 주, 생략해 줄 수 있고 가능하지만 이때는 다르기 때문에 생략하면 내용이 완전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생략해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과 절을 but이라는 접속사가 연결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또 올 수 있는 거야. 접속사가 있으면 또 주어 동사 데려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But은 하지만, 그러나 케빈은 뚱뚱하지만 그의 아빠는 뚱뚱하지 않다. Kevin is fat, but his father is not fat. Kevin is fat, but his father is not fat. Kevin is fat, but his father is not fat.